자, 이어서 어, 국가통합바이오 빅데이터 사업 소개를 주제로 저희가 세미나를 오늘 마련했습니다. 이번 세미나는요, 질병관리청 미래의료연구부 박현영 부장님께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어, 박현영 부장님 앞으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제가 사실 공무원 되면서 가장 일주일 만에 미션을 부여받았던 게 희귀질환 관련 사업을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아까 김현주 교수님께서 이천일 년도부터 의료비 지원 사업을 했었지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안 들렸어요.
그 외 사업은 제가 공무원 되고 나서 사실 여러 환우분들의 목소리를 들어서 어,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함께 했었던 기억들이 새록새록 납니다.
피피티? 피피티?
그리고 아마 희귀질환 행사에 거의 매년 참석을 했고요. 지금 마스크를 써서 아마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아마 이 법안이 되고 제일 회 행사까지 하고 이제 제가 새로 다른 부서로 임명을 받아서, 어, 올해 다섯 번째, 어, 사 년 만에 참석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코로나 감염증 때문에 다들 어려운 상황인데요. 그래도 이렇게 큰 행사를 준비해 주신 연합회, 그리고 참석해 주신 여러분, 그리고, 어, 이 귀한 시간에 이 국가통합 바이오 빅데이터 사업을 소개할 수 있게 시간을 내주신, 어, 회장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어, 제가 그 굳이 이천오 년도 얘기를 꺼냈던, 어, 이유는요. 어, 실질적으로 국가통합 바이오 빅데이터 사업을 시작을 하면서 왜 시범 사업을 희귀질환을 했는지 당연히 과학적으로 또 가장 적용이 되기, 어, 현재 적용할 수 있는 질환이 희귀질환이기 때문이기도 했었고요. 어, 아마도 그동안 여러분들의 여러 가지 염원들이 제, 어, 저한테도 많이 녹아 들어갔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사업이 시범사업만 한 삼백억 규모, 나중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거의 조단위 사업, 아직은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를 이제 신청을 했기 때문에, 어, 전체 금액은 못하, 어, 아직은 확정할 수 없습니다만 시범사업 시작을 할 때 신현미 회장님께서 굳이, 어, 그 장관회의까지 오셔서 다 왜 이게 환자단체에서 지원을 하신다라고, 어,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셨어요.
선생님은 지금 피피티 저기 저분이 잡으시니까 저걸로 가시고 그 다음에 피피티 저걸로 사 번 갈게요.
그래서 이 시범사업이 시작될 수 있었고, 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어려운 얘기일 수도 있는데 이 국가통합 바이오 빅데이터 사업이라는 게 도대체 뭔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희귀질환 시범사업 하고 있는데 왜 희귀질환이어야 하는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의료는 굉장히 급격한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지금 사 차 산업혁명 그런 얘기들도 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은 티비의 명의라는 프로그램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 희귀질환 같은 경우는 현재도 명의에 많이 의존을 하고 있죠. 많이 본 경험적 의료라는 개념이고요.
화면 너무 커.
그리고 구십 년대 후반부터는 이제 과학적인 근거, 근거 중심. 지금 아마 코비드 얘기를 들으면서 백신을 맞는데 이 임상적인 근거 효과가 있다 없다 막 많은 논란이 있는 걸 아시죠? 그래서 이제는 약제든 진단이든 이런 근거가 있어야 된다라는 시대였었습니다.
화면 사이즈 조절 안 돼요?
근데 지금은 여러 가지 뭐 생명과학 기술의 발달, 그리고 데이터, 아마도 컴퓨팅 기술이라는 굉장히 혁신적인 기술들이 들어오면서 사실은 정밀의료 개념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말이 굉장히 어렵죠. 어, 기존에는 고혈압 환자라면 이런 질환 A라는 질환이라면 어떤 식으로 치료를 해야 된다라는 표준화된 가이드라인이 있었습니다. 그 환자에 있어서 이 약이 효과가, 치료가 효과가 있던 없던 표준화된 진단 가이, 그 진료 지침이라는 게 이제 근거 중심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시대가 변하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정보는 굉장히 다양해졌습니다. 유전체뿐만이 아니라 임상, 그리고 그 사람의 생활 습관, 어떻게 지금 현재 내가 비만이냐 아니냐 그런 여러 가지 다양한 요건들에 의해서 질병의 발생뿐만이 아니라 질병에 대한 치료적 접근이 다 다르다라는 거죠. 그래서 좀 그 사람한테 맞춤 치료, 그래서 더 해서 그 사람 특화된 치료, 정밀의료라는 어, 용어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 정밀과학도 아니고 처음에 정밀의료라는 얘기가 나왔을 때 굉장히 어려운 용어다 했는데 아마 마땅한 맛을 한국말을 찾지 못해서 아직은 정밀의료로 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어, 그러면서 정밀의료라는 개인 근거 중심은 당연한 거고요. 어, 이것과 함께 좀 바뀌어가는 게 있습니다. 이제 예방 중심이죠. 우리가 이제 많은 생명과학 기술이 있기 때문에 과거에는 희귀질환 대-, 환자분 대부분도 증상이 심해지고 나면 치료를 했었던 과거의 시대인데, 이제 정부에서도 산, 그 대사 이상 질환에 대해서 스크리닝 작업을 하고 있고, 지금은 유전성 난청에 대해서도 정부에서 예방, 그러니까 사전 스크리닝을 하죠.
뭐, 이게 뭐, 뭐 중요했어요? 네.
우리가 미리 발-, 질병 발생을 알 발생 전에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예방적으로 접근을 하겠다라는 개념으로 바뀌고, 또 하나는 이제 그 소비자, 환자 중심으로 바뀌어간다는 겁니다. 이제 과거에 의료가 의사 중심, 저도 사실 의사입니다만, 어, 의사가 공급자 주도, 정보도 이제 독자적으로 가지고 있었다 그러면 이제는, 어, 소비자인 환자가 직접 참여하고, 어, 희귀질환의 경우에는 좀 다를 수가 있습니다만 당뇨 관리라든지 이 모든 점, 점에서 이제 자가 혈당 관리라든지 이런 개념으로 바뀌고 있는 게 사실 의료가 지금 미래 의료로 바꾸고 있습니다. 근데 정밀의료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런 정밀의료를 하려면 그 사람에 대해서 굉장히 생활습관, 유전체도 굉장히 다양하죠. 이런 다른 데서 나에게 맞는 게 어떻게 어떠하다라는 데이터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굉장히 많은 큰 데이터가 있어야 되고 수집된 데이터가 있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지금 컴퓨팅 기술, 저희가 에이아이가 뭐 세계, 세상 어디에나 지금 널려 있는 게 에이아이죠. 그래서 뭐 여러 가지 기법들을 이용해서 아, 나는 이 사람에게는 어떤 치료가 가장 맞겠다, 아니면 이 사람의 미래 어떤 질병이 발생할 수 있겠다. 그리고 유전체만으로도 유전성 질환 같은 경우에는 질병 그 표현형이라고 하죠. 증상 이전에 우리는 아, 이 사람은 어느 정도 나이에 어, 몇 퍼센트가 발생할 확률이 있다, 이렇게 예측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가 기반이 돼야 되고요.
네, 네.
어, 그러다 보니 뭐 희귀질환만 특화되지는 하지는 않았습니다만 전 세계가 사실은 이런 데이터 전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아이러니컬하게 사실은 영, 그 중국에서 가장 먼저 시작이 됩니다. 카두리 바이오뱅크 뭐 은행인데요. 오십만 명을 대상으로 인구 집단들을 모으 이천사 년에서 이천팔 년도까지 수집해서 그런 정보들을 모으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때는 중국이 가난했는데 그때는 중국 자체의 펀드도 있지만 영국에서 지원을 받아서 했고요. 그리고 영국 같은 경우는 이천육 년도부터 십 년도까지 오십만 명의 데이터. 근데 이제 미국이 뒤졌잖아요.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는 이천십오 년도 이후 이런 정밀의료에 대해서 백만 명을 대상으로 하겠다라는 프로그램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어, 혹시는 들어보셨겠지만 이름을 너무 잘 지었어요. All of Us라고 해서 우리 모두의 미래를 위해서 이런 내가, 내가 가지고 있는 건강 유전체 정보 검체들을 활용을 해서 이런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간다는 게 사실은 All of Us 프로그램의, 어, 큰 목적입니다.
어, 이런 외국의 사례들을 소개를 해드렸던 게 우리나라에서도 추진하고 있는 국가통합 바이, 어, 죄송합니다. 국가통합 바이오 빅데이터 사업도 사실은 앞선 세 가지의 프로그램과 크게 다르지 않고 백만 명을 대상으로 합니다. 그리고 아마 참여해 보신 질환자분들 아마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현재 증상이랄지 이런 것들이 어떻게 돼 있고 검체에 대해서, 그리고 아직은 진단 내리지 않는 경우에는 대부분 이제 연구로서 풀어가야 되기 때문에 연구에 대한 참여 동의, 그리고 이 질병 경과들을 보기 위해서 건강보험공단과의 연계까지 다 동의를 해서 우리도 한번 제대로 된 데이터를 모아서, 어, 이 정밀의료를 만들어 보자라는 게, 어, 실제적으로 이 프로그램의 그 전체적인 개요입니다. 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나라도 뒤늦은 출발이기 때문에 백만 명을 지금 목표를 하고 있고요. 모집 대상은 나중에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우리는 그냥 아무나 오는 백만 명이 아니라 적어도 질환자, 희귀질환자와 가족, 가계를 포함한 십만 명, 암에 대해서 십만 명, 중증 난치, 입원을 해야 될 정도의 중증 난치 이십만 명, 그리고 자발적으로 뭐 당뇨나 고혈압을 가지고 계신 환자들을 포함해서 자발적인 참여자 육십만 명을 대상으로 하고 현재 전체 예산으로는 한 일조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통합 바이오 빅데이터라고 하지만 데이터 댐이라고도 하고 있는데, 이 댐을 구축을 해서 사실 가둬놓는다라는 게 아니라 이런 정보들을 생산을 하고 이런 연구나 진단, 어, 지-, 진단이나 치료 기술을 개발을 할 수 있는 연구용 자원으로도 활용을 하고 이런 서비스에도 활용할 수 있겠다라는 게 저희의 목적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총 백만 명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요. 그래서 백만 명 중에서 지금 이만 오천 명을 시범사업 이 년 기간 올 연말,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조금 출연금이라서 내년 상반기까지 이만 오천 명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 어, 저 오늘 카운트를 봤더니 어제까지 오천오백 명 이상의 희귀질환자분들이 직접 참여를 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 정말 한 해 여러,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께 저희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혹시나 이 사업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병원에, 참여 병원에 내원을 하시게 돼서, 어, 이 희귀질환이라도 대상 질환이 있거든요. 그래서 대상, 대상 연, 그 참여 대상이라고 하는 경우에는 여러 가지 동의에 대한 동의와 검체를 얻게 되고요.
좀 크게 얘기해도
이런 것들은 사실 전체 바이오뱅크, 저희 질병청에서 보관하고 있는 바이오뱅크로 옵니다.
네, 괜찮습니다.
그리고 분석기업에서 유전체 해독, 전장 유전체 해독, 제가 나중에 좀 설명을 드리는데요. 전장 유전체 해독, 우리 몸에 알려져 있는 유전자의 대부분을 읽어내는 분석을 진행을 하고 있고, 어, 이런 것에 대해서는 이제 저희가 일 차적으로 진단 분석이라는 형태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데이터들은 다시 환자분들, 분석 보고서는 참여하는 환자분들께 제공이 되고, 어, 아직 분석이 안 된 모든 정보들은 어, 아직 진단율이 저희가 일 차 년도 진행하는 걸 보면 일 차 년도는 뭐 검체를 모으고 표준화된 프로세스 하느라고 사실은 검사가 결과가 다시 리턴되는 데까지 사실 백구십 일, 한 육 개월 정도가 걸렸습니다.
카메라도 좀 비춰주세요. 이쁜데.
근데 지금은 이제 더 많은 속도로 수개월 이내에는 저희가 결과를 리턴을 해드린다고 지금 노력을, 시간 타임들을 조정을 하고 있는데요.
카메라는 이거네.
어, 전체적인 진단율은 한 십팔 퍼센트, 저희가 진단 내려지지 않은 분들을 대상으로 했기 때문에 한 십팔 퍼센트 정도가 이 사업을 통해서 새롭게 진단을 받으실 수가 있고, 나머지에 대해서도 저희가 더 정밀 분석을 하게 되면 추가적으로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더 진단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낫다.
그리고 데이터가 축적이 되면 될수록 아마 이 사업이 한 육 년, 칠 년이 되게 되면 훨씬 더 그 진단율은 높아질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영어로 돼 죄송합니다. 이 희귀질환을 대상으로 시범사업을 하는 큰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저희가 일 차적으로는 전장 유전체 해독을 목적으로 하고 있고요. 어, 유-, 희귀질환 중에서 뭐 김현주 교수님 원체 전문가시지만 팔십 퍼센트 이상은 유전자, 유전질환입니다. 뭐 꼭 부모한테서 물어, 물려받은 질환이 아니어도 저희가 발생 단계에서 유전체가 완벽하게 복제되지 않으면서 돌연변이들이 생기게 되거든요. 그런 변이들이 질병을 일으켜서 나타나게 되는 그런 유전성 질환이고, 어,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진단 방랑이라고 한국에서 표현된 diagnostic odyssey죠. 막 이 병원 저 병원 진단 무슨 질병인지를 몰라요. 찾아가는 거는 전 세계적으로도 오 년에서 칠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팔십 퍼센트의 유전 질환을 어떻게 하면 수개월 내로 아니면 사전적 예방으로 진단을 하게끔 할 수 있을까가 사실은 이 시범사업이나 희귀질환의 목표입니다. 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때 이십 년 전이긴 합니다.
옆에가 좀 소리가 있지 않아? 느껴지는
이천일 년도에 드래프트라고 휴-, 인간 유전체, 인간 게놈 프로젝트, 어, 드래프트가 발표가 됐죠.
아니, 소리가 또 되게 감이 멀게 느껴지거든.
근데 그 이전에는 실질적으로 한 이십 년간 유전자가 하나의 염기서의 하나하나 유전자를 보다 보니 별로 속도가 없었습니다. 근데 그 이후로, 어, 엄청난 분석 기술의 발달은 그 진단율, 즉 새롭게 밝혀지는 진단 유전자를 더 많이 하게 됐죠. 물론 이제 Human Genome Project에서 이만 천 개라는 유전자가 알려져 있지만 해당 어떤 질병은 하나의 유전자가 일으킬 수도 있고 어떤 질병은 수십 개의 유전자라도 진단율이 한 삼십 내지 사십 퍼센트밖에 밝혀지지 않습니다.
내가 보기에는 wireless로 팽팽한 거랑 비슷한 거기 두 정도.
그런데, 어, 이런 새로운 기술의 발달로 사실은 그 가속이 붙게 된 거죠.
이 이럴 것 와이어는 스타일에 세로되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
어, 이거는 이제 제가 진, 지능장애라고 했는데 아이큐가 오십 미만 굉장히 발달, 그 지적 장애가 심한 애들이 다양한 질병에서 오고 있죠. 어, 이 연구 논문 결과인데요. 어, 지능장애가 관련된 유전자가 계속 발견이 되기 시작을 합니다. 그만큼 여기 보면은 한 몇백 개 유전자이죠. 하나의 유전자가 아니거든요. 이런 정보들이 있고, 오른쪽에 보시면 여기서 보시는 거는 시대에 따라서 진단율입니다. 그 원인, 어, 심한 지적장애를 일으키는 원인이 뭐냐, 원인 유전자가 뭐냐라는 건데 지금은 진단율이 거의 한 육십, 칠십 퍼센트까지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아직은 많이 모여지지 않는 질환에 대해서는 우리가 진단율이 낮, 매우 낮기도 합니다. 이 어떤 질환들은 한 칠십 퍼센트, 어떤 질환은 단일 유전자로도 구십 퍼센트 진단 가능하지만 지금 현재 저희가 분석, 일 차 분석을 보면 어떤 질환은 오 퍼센트도 전장 유전체를 하더라도 지금 당장 얘기를 해드릴 수 있는 경우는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지만 우리가 계속적인 분석을 통해서 한다고 그러면 이런 예와 마찬가지로 진단을 해줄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오늘 앤 아르버.
그냥 외국의 자료를 그대로 인용했습니다. 아마 이 희귀질환 프로그램과 가장 유사한 거는 영국의 저희가 뭐 십만 프로젝트라고 하기도 하고 Genomic England라고 해서 공식 영어 명칭을 쓰기도 합니다.
음, 패스도 한 카드를 한번 들어봐서 예불을 하는 것 같으면서 얘기를 해줘.
저희랑 비슷하죠. 영국에서도 사실 희귀질환, 유전질환에 대한 진단율이 그렇게 높지 않았기 때문에 열세 개의 Genome Medicine Center, 유전체 의학센터를 지정을 하고요.
아까 한번 얘기하고.
거기서부터 환자들을 동의를 받아서 검체를 해서 옥스퍼드 대학에 있는 중앙센터로 보냅니다. 거기서, 어, 이천십팔 년도, 십칠 년 그때서부터 굉장히 그 유전체 분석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결과들은 여러 전장 유전체라는 게 사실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유전체를 거의 다, 거의 대부분을 읽어내는, 현재까지는 구십오 퍼센트입니다만, 그래서 백과사전처럼 엄청난 규모의 정보거든요. 그래서 여러 다양한 전문가들이 모아서 해독을 하고 이 결과를 환자들한테 전달했고요. 그래서 초기는 한 삼십 퍼센트였는데 사업이 끝나고 나서도 계속 발굴해서 지금 전체적인 전체 한 이백 몇십 개의 질환을 대상으로 하는데 진단율은 오십 퍼센트라고 작년 연말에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식들이 축적이 돼서 이제 진단이 되고요. 한번 이런 정보가 쌓이면 어떤 이 찾아진 유전자와 갈-, 같은 변이가 발견된 경우는 사실은 유전자 분석만으로도 나중에 질병의 발생을 예측을 할 수 있는 결과를 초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정부에서도, 어, 그 유전체, 전장 유전체 분석 해독이라는 이 어, 옛날에는 굉장히 고가였는데 지금은 어, 사실 백만 원대 이하로 하고 오십만 명의 희귀질환자들에게 적용을 하겠다라고 영국에서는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제가 사실은 추가로 슬라이드를 했는데 지금 바꿀 수가 없어서 그냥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유전자 발굴이 굉장히 천천히 진행이 됐는데 지금도 의료기관에 가시면 유전자, 단일 유전자 검사, 뭐 유전자 크기에 따라서 백삼십만 원을 하기도 하고 백만 원짜리 칠십만 원 이런 검사들을 받으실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그게 이제 저희 산정특례에 대해서 보험이 되면서 구십 퍼센트는 정부가 부담을 하고 어, 십 퍼센트는 본인이 부담을 하게 되는데요. 그게 하나의 유전자만 보기 때문에 사실은 단일 유전자에 발생하는 질환이 아니면 질병이 찾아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몇 번 검사를 받다가 돈만 들고 못하겠다 그래서 검사를 안 하고 있죠. 그러다가 이제 유전체 분석 기술을 하면서 저희가 십칠 년도부터 예비, 한시적 조건부 급여, 저희가 예비급여라고도 하고 있는데요. 어, 유전체 칩, 엔지에스 뭐 차세대 염기해서 패널 검사라는 거를 어, 건강보험에서 본인 부담금 오십 퍼센트 적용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도 저도 위원으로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요. 그래서 한 삼십 개에서 삼십 개 미만은 칠십만 원, 사-, 삼십 개 이상의 유전자는 백오십만 원에서 본인 부담금 반반인데 그 또한 진단율이 십 내지 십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지금 기술은 전체 유전체를 분석 자체 데이터를 얻는 거는 전체 유전체로 세상이 바뀌게 됐습니다. 그게 이제 인간 유전체 해독에서는 삼십 조를 해서, 어, 한 사람의 유전체를 해독을 했고요. 삼십 조라면 엄청난 금액입니다. 그리고 한 십 년 전쯤에 왜 구글이라든지 누가 해서 천만 원짜리 검사를 한다라고 유전체 해독을 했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은 저희가 단순히 분석 비용만 한다고 그러면 백만 원 이하, 저희가 단체로 분석을 하면 한 육십만 원대 이하로까지 유전체 해독의 비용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우리 의료 현장에 적용을 할 건가가 지금 희귀질환을 대상으로 하는 국가통합 바이오 빅데이터 사업의 관점입니다. 어, 근데 뭐 김현주 교수님 너무 잘 아시지만 이제 한국의 현실에서는 저 아직은 어, 일루미나라든지 영, 그러니까 중국에서 개발한 기계를 가지고 유전체 해독은 굉장히 수일 내에 백만 원 이해로, 이하로 백과사전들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백과사전을 만드는 기술, 해독 방법에서도 분석이 얼마만큼 하느냐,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하지, 엄청난 컴퓨팅 저희 기술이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기존의 정보가 축적이 되어야 돼서 이런 해석과 진단 보고도 훈련이 돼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열여섯 개 병원을 대상으로 이런 것들을 함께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임상 적용을 위해서도 모든 환자가 전장 유전체 해독이라는 게 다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어, 어떤 사람들한테 대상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 결과 아직도 진단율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앞으로도 계속 누적돼서 나올 텐데요.
어, 그런 것에 대해서 어떻게 대상자분들, 환자분들하고 소통을 할 것인가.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이제 그 뭐 유방암이라든지 incidental finding, 우연히 알게 되는 유전 질환들이 그 빈도가 높은 질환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환자들하고 커뮤니케이션을 할 거냐가 저희가 이제 정부적으로 해결해야 되고, 그런 한, 그런 이유들 때문에도 사실은 이런 것들이 지금 연구용으로 진행을 되고 있습니다. 참여에 대해서는 뭐 거의 다 정부가 부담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은 이런 지식 축적과 노하우가 축적이 되면서 앞으로 어, 많은 희귀질환자들, 지금 이미 그 진단을 받으시고 지금 경과하신 분들은 아니지만 어, 혜택을 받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형이 왜 자막이 나갔어요?
그래서 새롭게 유전자 하면 당연히 저희가 일차적으로 목표로 하는 거는 유전자 진단율을 향상을 하는 거고요.
자막, 자막.
그래서 유전자가 해당되는 유전질환에서 원인을 알게 되면 저희가 새로운 맞춤 치료제를 개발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질병 발생이라든지 성인에서 좀 발생하는 거, 나중에 뭐 그 미리 이미 대사성 질환 같은 경우는 태어나자마자 검사를 해서 예방을 하듯이 유전자 검사를 통해서 막을 수도 있고요.
오늘 자막 몇 번 나가요? 음, 뛰어보세요. 그, 너무 긴 거니까 한 세 번 나가더라고요.
그리고 가계에서 유전되는 질환 경우에는 산전 진단을 통해서도 이런 질환의 발생을 예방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당연히 뭐 희귀질환 한정특례 유전자 진단 안 돼가지고 굉장히 힘들어 하시는데 이런 것을 활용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참여 방법이나 참여 신청 기, 여섯 개 기간을 통해서 저희가 하고 있고요. 아마 저희 앞에 제공하는 리플렛에도 이게 표현, 그, 돼 있고 전체 홈페이지입니다. 며칠 전에 했더니 오월 이십일은 사천칠백 명인데요. 지금은 오천오백 명께서 참여하고 계시고, 실질적으로 저희가 이거는 내용이 어려워서 사실은 왜 진단 박람회를 하시게 되는지, 어떻게 이제 저희가 정보가 참여자의 저 개인정보를 어떻게 보관, 보관이 되는지, 그 왜 유전자 검사를 해야 되는지 다양한 정보들을 뭐 그 영상이라든지, 어, 카드 뉴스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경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여러분들이 지지해주는 사업이니만큼 이 사업이 정말 환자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가 있고 미래 치료기술 개발에도 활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사업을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꼭 필요한 사업인 것 같습니다. 다양한 의견과 또 정보를 공유해 주신 박현영 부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